아, 그런 게 초등학교 때는 숙제를 엄청 많이 내줬었는데 막상 지킨 적은 그닥.
게임하는 시간이랑 노는 시간, 밥 먹는 시간만 지켜지고. 그러니까 약간 엄마 아빠들이 되게 힘들어했던 것 같은데. 여름방학 때는 뭐 다 보러 갔다 와야 되고. 보통 남학생들은
새까매지지.
국룰이긴 하지.
<laughs> 새까매지지.
저는 약간 이제 방학 때마다 오히려 더 훈련을 해야 되는 이런 입장이었었어가지고 방학이 싫었어요. 방학 되면 계속 뭐 합숙하거나 아니면 뭐 전지훈련 가거나 뭐 이런 게 있으니까. 근데 이제 그러고 나서 이제 고등학교 와가지고 공부할 때는 방학 때 그냥 학교만 잠깐 가서 공부하면은 하루 종일 놀게 해주네? 되게, 되게 좋았지. <laughs>
초등학교 때 그 국룰 있잖아. 동그라미. 방학 계획표 하고 몇 시부터 몇 시 잠, 몇 시 기상, <laughs> 아침 식사, <laughs> 무슨 거, 방학 숙제 막 이렇게 하는데 결국 지켜지는 건 뭐.
몇 시부터 <laughs> 지키는 건 게임하는 시간이랑 노는 시간, 밥 먹는 시간만 지켜지고.
그리고 밥 먹는 시간도 내 맘대로 지킬 수 없어.
<laughs> 엄마가 주기 때문에
<laughs> 밥 먹는 시간 내가 암만 정해봤자 아빠가 들어오셔야 하고.
이세 밥 먹자. <laughs>
그게 숙제였어요, 선생님. 초등학생 때.
그러니까 그걸 만들어서 보통 뭐 어디에 붙여놓고 뭐 얼마만큼 내가 이걸 지켰느냐 막 이렇게 체크하는 막 그런 게 초등학교 때는 숙제를 엄청 많이 내줬었는데 특히 생각해보면 늘상 계획할 때는 막 알록달록 막 잠 시간에는 막 침대 그려놓고 막 열심히 하는데 막상 지킨 적은 그닥.
음.
지금 예전에는 고등학교 때도 방학 되면 뭐 보충학습 무조건 가야 되고 이랬잖아.
주말 내 거. 맞아.
근데 지금 또 그렇진 않더라고요. 애들 분위기가.
주말에도?
어?
주말에도?
아니야. 아니, 주말에는 쉬었어.
아.
방학 때 아예 방학 그 보충 시간표가 짜여져 있잖아. 거의 오전만 하지. 그러니까 밥이 급식실까지 같이 운영을 할 수가 없으니까 방학 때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그냥 뭐 1교시부터 4교시 이렇게까지는 쭉 했었던 것 같은데.
음. 맞아, 맞아. 음. 오전에 자습하다가 오후에도 할 사람은 도시락 싸와서 밥 먹고 했었어야 돼. 밥을 안 주려고 그랬구나. 약간 중고등학교는 방학 숙제라고 하면은 막 그 공부 쪽이면은 초등학교 때는 좀 활동적인 게 많았잖아요. 그러니까 약간 엄마 아빠들이 되게 힘들어했던 것 같은데 여름방학 때는 뭐 다 보러 갔다 와야 되고 뭔가 잠자리 잡아가지고 또는 뭐 달팽이 같은 거 키워가지고 이렇게 뭐 관찰일지 써야 되고 이런 거 있어가지고.
부레옥잠 이런 거.
그게 뭐야?
그거 몰라?
잠이야.
어디서 들어본 것 같은데 불의 옥자?
그 물 수생식물.
부레옥잠 물에 사는 식물.
수생식물.
근데 너무 너무 아니 부레옥잠 보고 자라나는 거 몇 센치 이렇게 자라고 막 그거.
그걸로 방학 숙제가 뭐가 있어?
아, 물가가 많이 없어 서울에는.
아니 그거 아니 <laughs> 안 할래.
그냥 천. 또 삐뚤어지기 시작했는데 우리 금쪽이가.
그거 뭐였지? 양파 이런 거.
아니 아니.
아니, 왜 이렇게 자라는 거 있잖아.
양파쿵이야?
아니!
<laughs>
인상 포기.
이게 잔디처럼 자라.
Unforgiven. 아, 스무고개예요 지금.
아니,
다음. <laughs>
씨앗 식물이야. <laughs> 씨앗 식물.
자, 씨앗식물이고.
물에다가 이렇게 담가 놓으면 여기 위에 잔디 이렇게 자라는 거.
와, 진짜 궁금해. <laughs> 찾아봐도 돼요?
아, 그거 모르세요? 아니, 잔디 인형.
아, 씨.
어?
왜 이렇게 한 거야?
아, 이거 안 해봤어? 종이컵에 물 이렇게 담가두고.
해본 적 없어.
옛날에 올챙이 그것도 많이 하지 않았어?
올챙이를 이렇게 주변에서 쉽게 구하기가 어려웠어. <laughs> 미안해. 어렸을 때 어디 놀러 가야 보죠. 집 주변에서 못 보죠.
그냥 이만큼.
진짜 다르네요. 저희는 그냥 집 근처 조금만 돌아다녀도 개울에 다 개구리도 엄청 많고 막 가재도 많고 그래서
난 저 정도는 아니었어.
선 그었다.
항상 이거 알지?
너무하시네요.
나는 너네보단 나아.
그니까.
이거.
여기서 안수쌤 빼고 다 거기서 거기예요.
아니요?
<laughs>
아닌데요? 저는 신데요.
네, 다음 불의 옥잠. <laughs> 네, 다음 불의 옥잠.
아, 오늘도 엉망진창이다. <laughs>